Let's go. It's coming. Raise your hands up. It's coming. It's coming. Raise your hands up. It's coming.
In the house. Ladies and gentlemen, and gentlemen, and gentlemen, and ladies, gentlemen, ladies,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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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gentlemen, ladies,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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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dies. Let's go. It's coming. Raise your hands up. It's coming. It's coming. Raise your hands up.
In the house. Ladies and gentlemen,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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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and gentlemen, and gentlemen, and ladies, gentlemen, ladies, ladies, gentlemen, ladies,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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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dies.
금방 왔습니다. 금방 왔어요. 알로왕. 빠라빠빠라빠빠빠라빠빠빠라빠. 자, 금방 왔습니다. 바로 들어가 볼게요. 아따리. 맛있는 방으로, 아또리 방으로, 스바엘? 그나마 스바엘? 스피드 바카라 1번 방으로. 자, 스피드 바카라 1번 방이고요. A, B, C, D, E, F, G, H, I, J, K, L. 자, L이고요. 영어입니다, 영어. 이거 영어인 거 아시죠? 이 정도는 다들 아실 텐데. 빠밤, 빠밤, 빠라밤.
두 개 보고 가시죠. 스페이드 바카라 1번 방 저희 메리트 동물농장 24시간 에볼루션에서 실시간 생방송 나가고요. 실시간 생방송 and 그리고 가족방에서 실시간으로 픽 나가는 조건 없습니다. 조건 없고 돈 드는 거 없습니다. 그냥 와서 구경해보시고 마음에 안 들면 나가도 됩니다. 구글 주소창에 cookie.com 꼭 주소창에 검색해주세요. 빠라빠 빠빠라빠빠 빠라빠빠 빰빠람 빰빰 빠라빠빠빠빠 맹백 들어갈게요.
Before I sleep, I pray that you will come to me. A million, million miles away, we'll meet again someday. I know that we'll find a way, we'll sing a bit of
스페이드 바카라 1번 방이고요.
a symphony will make.
빰빠밤 빰빰 8 좋고 88 퍼펙트 페어까지 야무지게. 아따 맛있다. 자, 맛있네요. 퍼펙트 페어에 타이 야무지게 먹습니다. 본전만 하자님 맛돌이로 드시고 계셨네요. 방금 전에. 빰따라빠빠. 자, 찍어주시고 가져오시고요. 풀백 갈게요. 토마토님, 본전만 하자님 축하드립니다. 저희 왼쪽 전광판에 메리트 땡땡땡 뜨는 분들 모두 저희 가족 식구분들이세요. 가져오시고요. 넣어주시고요. 뱅커로 150개. 빠라빠빠라빠빠라빠빠라빠빠빠빠빠 빠빠라빠라빠라빠빠. Let's go party, yes. Come on, your baby. 빰빠라밤빰 찍어. 482 30인데 진짜 482 30인데 그대로 3대2 만들어 보네. 개 같은 거. 그 같은 게임. 482 30인데 프레이야로 갈게요. 빰 빰빠라밤빰. 자, 내가 그린다. 오사수나 오사수나 7좋고 가져오시고 넣어주시고요. 감사합니다.
뱅커로 150개. 자, 메리트 본전만 하자님, 저희 흰수염 고래님 축하드립니다. Come on, come on, let's go. 뭐고, 딜첸이냐? 야, 딜러야, 니는 배에 힘 좀 주고 댕겨라. 어? 뱃살이 존나게 튀나와 있네. 배에 힘을 좀 주고 댕겨, 임마. 어? 야, 진짜 보는 사람 눈도 생각해줘야지, 임마. 육충분 킹 깔면 되겠네. 영어마을 가져오시고 넣어주시고 뱅크 한 발 더 갈게요. 빰빰빰빰 빠빠빠라 빠빠라 빠빠라 빠빠. 자, 요거 야무지게 뱅커 3개 가자. 1, 2, 3로 8 내리고 찍냐? 나도 8 없냐? 아, 100, 200 갈게요. 6매 올뱅자리 6매 올뱅 가져오시고 6매 올뱅 맞돌이로 넣어주시고요. 브레이크 150개. 빠빠빠빠빠빠 빰빠라밤 빠라밤 빠라바라바라. 흰수염 고래님, 토마토님 축하드려요. 저희 왼쪽 전광판에 메리트 땡땡땡 모두 저희 패밀리 가족 식구분들이고요. 18광땡 아니냐? 올려줘. 한 끗 차이 지면 억울해. 가져오시고. 너무 맛있지 않니? 맛있어. 한 발 더 갈게요. 후레이크로 한 발 더. 빠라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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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빠라바라바라밤. 자, 후레이크 한 발 더 넣어주세요. 자, 1대1. 파리야 가져와. 파리야 나 파리야. 뱅커로 150발. 나 파리야. 그냥 존나게 잘해. 아무리 공격해봐 씨발 내가 뒤지나. 공격 아무리 해봐라 내가 뒤지나. 우리 공주 왔네. 공주야 하트 뭔데 설레게. 아, 너무 설렌다. 킹킹해. 야, 킹사. 야, 요거 반대로 깔렸으면 맛있는 페어인데.
요거, 아, 여기 패스 한번 볼게요. 여기는 패스 한번 볼게요. 나 진짜 요즘 타이 뒤에 뚝으로 가면은 요즘 다 맞아 뒤져가지고 패스 한번 볼게요. 후레이야 나올 것 같은데. 후레이야 6대 47에. 그렇지, 후레이야 나올 것 같았어. 뱅커로 150개. 빰빠라밤. 우리 공주가 또 내 응원해주러 왔네. I love it. 베이 쨍육. 아따, 뒷발이 없네. 4개 올렸다고? 뱅 200 갈게요. 6매 올뱅자리. 6매 올뱅자리 야무지게 넣자. 구조코 찍어줘. 69. 아따, 당했네. 방첸할게요. 방첸하겠습니다. 어? 우리 공주 술 먹었구나. 공주야, 무슨 술 먹었어? 소주, 맥주, 막걸리, 약주. 뭘 먹었는가? 새로운 방을 한번 찾아볼게요. 빰 빠밤 빠라빠빠빠 빠라빠라빠. 스피드 바카라. 괜찮은 방이 없나? 우리 동민이는 퇴근했는데 노래방 끌려왔다. 아, 아까 오케이 오케이. <laughs> 소주 먹다가 2차로 칵테일바 갔다 왔다. 아따, 아주 맛있는데 재밌는데 갔다 왔구만. 근데 동민아, 너 그거 퇴근 아니야 임마. 너 그거 일이야 일. 우리 동민이는 일하러 갔네. 그 퇴근이 아니라 노래방도 일입니다. 스바 W 스피드 바카라 W 방이고요. 새로 오신 분들은 의사 야무지게 부탁드릴게요. 하위 알로항 가자. 도망가고 싶다고? 야, 동민아, 근데 그거 도망가면 어떻게 돼? 나는 회사 생활을 안 해봐가지고, 회사 생활 하면 이제 퇴근하고 이제 약간 그런 거 있잖아. 1차로 술 간단하게 먹고 뭐 노래방 가자 이런 거. 그때 도망가면은 부장님이나 이런 거 찍히나? 나 회사 생활을 안 해봤어.
두 개만 보고 고고하시죠. 스피드 바카라 W박. 실시간으로 여러분들은 지금 실시간 생방송 메리트 동물농장 왕자님의 생방송 고품격 바카라 방송 시청 중이십니다. 술 먹었어? 동민아? 빰빰. 동민이 술 먹은 거야? 근데 동민아, 그 동민이가 간 노래방이 혹시 그 옆에 그 딸내미 앉히는 그런 노래방인가? 그 뭔지 알지? 그 딸내미 앉히는 그 노래방 아이가? 아니면 그냥 진짜 노래만 부르는 노래방? 몰라서. 후레이크 150개. 아따, 맞구만. 야, 카면은 그거 좋은 데 갔네니. 좋은 데 갔구만, 좋은 데. 야, 동민아, 니 좋은 데 갔네. 내려! 그렇지. 내려주고. 가져오시고. 한 발 더. 뱅커로. 아니, 내가 안 치는 게 아니라 우리 동민이가 그 좋은 곳에 갔다. 그 노란 거 먹으러 간 거네. 노란 거 맞지? 노란 양주 물어 간 거 아이가? 44. 9 없냐? 아, 여기서 하필 쳐 올리노. 한 개 더 보고 올릴 줄 알았지만. 브레이크로. 아, 요 말고 다음번에 올릴 줄 알았는데 여기서 올리네. 이러면 맛이 없. 맞아, 맞아. 맞아, 공주야. 딸내미가 여자를 내려! 가져오시고. 아따, 기합 주기 힘드네, 이거. 뱅커로. 빠라빠빠빠빠라빠. 알겠다, 동민아. 그래, 동민아. 화이팅 해라. 동민아, 할 수 있어. 맛있는 거 먹잖아. 양주 얼마나 맛있는데. 가져오시고요. 코카이나. 뱅커로 한 발 더 갈게요. 마리아나 코카이나 가져오고 넣어주고. 세병? 어차피 골든블로 먹는 거 아이가? 5대 5대 3. 내리고 올리고 내려갑니다. 올라갑니다. 아이씨, 올라갑니다. 안 되냐? 후레이야 150개. 아, 내려갑니다. 올라갑니다. 안 나오네 이거.
빰빠람 빰빰. 아, 돈 많나 보네. 우리 부장님, 과장님 역시 돈이 많아. 식사합시다. 아, 씨랭 족같네. 식사합시다. 개지랄났네. 그림장 미쳤나 이거. 1, 2, 3 풀풀풀. 여기 후레이크 200개 갈게요. 아, 이거 안 주면 방친한다. 방통 씨바 진짜 한 번만 가져오시고. 아따 놀래라. 가져오시고요. 틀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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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틀뱅만. 빰빠라빠빠빠라빠빠 짜라짜짜. 2대 2대 6 뒷발 한번 4 5 6. 아, 요 그림장 존나 맘에 안 든다. 방친하죠? 방친할게요. 아, 요 그림장 마음에 안 들어. 3000. 오케이, 동민아 화이팅. 우리 동민이 화이팅 하자잉. 할 수 있어. 아따, W방 그림장 마음에 안 들어. 짱나. 새로 오신 분들은 야무지게 인사 한번 부탁드립니다. 구글 주소창에 cookie.com 검색하시면 돈 드는 거 없고 조건 없는 저희 24시간 픽 나가는 실시간 바카라 방송방 오셔서 구경해보세요. 돈 드는 거 하나 없습니다. 그냥 뭐 야무지게 와서 구경 한번 해보시면 됩니다. 빰빠라빠빠빠라빠빠. 아, 야는 자고 있노. 아, 이것들 진짜 정신 상태가 흘러먹었어. 열심히 카드를 깔아야 될 거 아니야. 어? 빰빠라. 아, 진짜 미치겠네. 리방 좀 금방 하고 올게요. 저 리방 좀 금방 하고 올게요. 동민이는 화이팅하고, 우리 자기야, 공주야, 리방 좀 금방 하고 올게. 조금만 기다리렴.